로또 제천백구십오 회차 일 등 도전 마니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천백구십사 회차는 일 등 당첨 번호는 삼 번, 십삼 번, 십오 번, 이십사 번, 삼십삼 번, 삼십칠 번으로 아, 제가 그 지난주에 영상을 일 탄, 이 탄, 어, 두 분, 두 분 영상을 업로드 했는데 이 탄에서는 삼 번, 십삼 번밖에 에, 포함되지 않아서 등수에 실패를 했고요. 등수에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 등 당첨 번호가 로또 시행 일에 에, 이 삼백, 사백삼십사 회차에 삼 등 한 번, 한 번, 그 다음에 일 회차부터 천백구십사 회차까지 사 등 두 번, 오 등 삼십칠 번이, 삼십일 번이 당첨됐던 번호로, 아, 천백구십사 회차 일 위로, 일 위 번호로 이제 당첨이 되었습니다. 모두 이제 이십팔 명의 일 등 당첨자가 탄생했는데 수동이 이십 명, 그 다음에 자동이 오 명, 반자동이 이제 삼 명이 당첨되었습니다. 어느 회차보다 수동이 압도적으로 많이 당첨되었습니다. 앞으로 제 예상인데 앞으로도 수동 당첨자 수가 판매액 대비해 가지고 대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전국 복권방의 약 이제 만여 개인데 그 오분의 일이, 오분의 일인 이천여 개가 이제 복방이, 판매 복권방이 있는 서울에서 자동, 수동 단 한 명도 안 나와 탄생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로또의 실상입니다. 저 로또 조합장이 소개해드린 일 호 영상에서 이제 삼 번, 삼십삼 번, 삼십칠 번 세수가 포함되어 이제 오 등 당첨자가 다수, 다수가 이제 감사 문자를 받았습니다. 아, 저는 그런데 더, 더 고무적인 현상은, 아, 평생 제가 이제 항상 주장하고 있는 평생조합, 권유하고 있는 평생조합 신청자가 지금 오십오 명인데, 그러니까 프로수 따지면 한 십 퍼센트죠. 세 명이 이제 첫 회차부터 수익이 이, 났습니다. 아, 제가 구축하여 드린 일생의 세 번 대운 시기와 사주로 풀이하여 구축한 구수 이십칠 조합에서 신청자 이십사 명 중에 이모경씨와 전모철씨 등 삼 명이 당첨되었습니다. 이모경씨는 사 등 사 명, 오 등 팔 명가 당첨되어 너무나 신기하고 감사하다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문자, 문자, 이거, 제 문자 받은 거라든지 이거 근거 같은 건 제가 모두 다 이리 간직하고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이제 사람은 누구에게나 일생에 이제 네 번, 세 번의 대운 기회와 네 번의 시련기가 옵니다. 이 반드시 주역에 의하면 제가 주역 필요를 어, 대통령 뭐 저 선거할 때도 그렇고 다 분석해 본 거 완전 주역 대운 시기가 완전 호경기, 경기 직판 말할 것 같으면 제일 호경기 꼭대기에 와 있을 때, 에, 이게, 어, 꼭대기 와 있을 때 그 대운이, 대운이 성취되더라고요. 그 소원이, 소원과 희망이 성취되는 그런 경우를 제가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제가 그 주역을 풀이해 본 바, 일생의 새로운 기회를 풀이해 본 바, 그, 그 일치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람은 누구에게나 주역에 의하면 이제 평생에 이제 일생에 세 번, 원래 일곱 번의 기회인데, 에, 십팔 세부터 칠십이 세 사이에 세 번의 대부, 대운 기회와 이제 네 번의 시련기가 반드시 온다고 하, 옵니다. 온다고 하는 게 아니라 옵니다. 그러니까 이 번을 사주에 접목하여, 어, 구축한 평생조합으로 로또를 즐기시면서 일 등 정복을 노려보세요. 일 등 당첨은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 평생조합 안내서는 여 밑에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사구 일칠이오로 어, 반드시 문자로 이제 희망이라고 남겨주시면 평생조합 안내서와 함께, 에, 무속인들이 영으로 점지한 번호들, 어, 예상 번호들을 제가 개발한 일 등 당첨 조합 시스템에 적용한, 음, 번호, 그러니까 천백구십오 회차 예상 번호를 즉시 그 안내서와 함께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마니아 여러분, 제가 제 인생 삼십여 년의 세월을 짬짬이 혼신의 힘을 다하여, 어, 실전과 더불어 분석 연구를 거듭했고, 그 다음에 이 과정에서 이십 년 전에는 로또 일 등 당첨 비결이라는 책까지, 예, 집필하여 이제 뭐 삼천 권 발행해 가지고 품절, 십오 일 만에 품절된 경우도 있는데, 예, 그런 경우를 지금 와서 보니까 이제 너, 너무나 그 뭐라 그러나 자괴마저 듭니다. 그러나 이제 감히 여러분들께 드린 말씀은 매주 이 애간장 녹이며 막대한 시간과 돈을 버리시면서 멘탈이 붕괴되고, 그리고 생활의 균형이 무너지고, 아, 심지어는 제 주위에도 봤습니다만 심지어는 가정 파탄까지 초래할 수도 있는 로또 일 등 도전을, 도전은 그 욕심과 탐욕만으로 절대 정복할 수가 없습니다. 흔히들 떠도는 용어로 뭐 고정순위, 제외순위, 행운순위, 심지어는 애증의 변호니 하며 별의별 용어들을, 어, 용어들에 매료되어 가지고 분석하여 선택하여 응모해도 결과는 이미 볼 것도 없이 낙첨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왜냐하면 확률이 너무나 방대하기 때문에요. 그렇게 쉽게 그를 분석으로 해가지고 번호를 잡아낼 수도 없을 뿐더러 없습니다. 연구 불가사의합니다. 그 분석은 분석일 뿐이고 통계 자료에 불과한 것이지 이를 토대로 단 한 개의 번호도 예측할 수 없으며 불가사의합니다. 뭐 이따금씩 뭐 오 등이나 사 등 하나 당첨돼도 난리, 난리 법석들인데, 그건 분석해서 당첨된 것이 아니고 그 우연의 일치로, 우연의 일치가, 일치로 이제 당첨된 거지 우연의 일치가 연속되지는 않습니다.
아, 세계적인 대예언가 이제 노스형이나 동양의 노스트라다무스라고 불리우는 토정 이잠 선생님께서 생존해 계신다 해도 단 한 개의 번호도 예측 불가능하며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리고 또 세계의 천재들이 운집되어 있는 미국 하버드나 영국 옥스퍼드, 그 엠아이티 대학 등에서도 어, 로또를 연구해봤답니다. 전문적으로 학생들을 그 대상으로 그 연구를 했는데, 에, 카지노, 카지노에서 뭐 블랙잭, 바카라 이런 게임은 어, 패를 보면은 이길 방법은 뭔 패가 나오면은 아 저거는 몇 수 나오고 어떻게 한다, 그 이길 방법을 연구가 완전히 됐답니다. 됐는데 로또는 단 한 개의 번호도 예측을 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답니다. 마니아 여러분, 더 이상 로또에 몰입하고 에너지 낭비하고 금전 손실하지 마시고 하시는 일, 사업, 어, 사업에 정진하시면서 어, 평생조합으로 대운 시기가 제가 구축해 드릴 테니까 대운 시기가 도래할 때까지 묵묵히 응모하는 방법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아, 저도 외국에 살고 있는 딸의 꿈을 그 제가 육 주 전인가 한번 동영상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딸 꿈을 꿔가지고 평생조합을 이제 팔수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평, 딸, 딸 사주 팔수로 꿈을 꿔가지고 아무 내용도 없어가지고 딸의 사주로 이제 저, 저 번호를 만들어가, 에, 구축해가지고 지금 육, 육 회 도전인데 첫 번째만 이제 성공했지 지금 오 회째 꽉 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현재 그, 저, 투자 대비 수익률을 보면은 십사만 얼마 수익을 보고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이거 이만 칠천 원, 아, 저는 만 육천 원짜리 했는데 이만, 만 육천 원짜리 같으면 아직 십 회 정도 분이 더, 더 이제 수익을 발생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더 이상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로또에 더 이상 몰입하고 이러지 마, 시간 낭비하고 그러지 마십시오. 이거 진짜 멘탈, 멘탈이 붕괴되고 이 일생의 생활 자체가 그 완전히 무의미하게 그냥 뜬구름만 잡다가 그냥 끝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아. 자, 그럼 이제 그 구구한 그 <laughs> 저희 이야기는 그만하고, 어, 제 천백구십오 회차 일 등 도전은, 어, 제가 항상 이제 일 번으로, 일 번, 이 번 항상 그 우리 집, 우리들 집에서 제일 가까운 판매점에서, 어, 일 번, 이 번 만 오천 구백 원인데 지금까지 자동에서 삼, 아, 꼴등 한 번인가 되고 아직 한 번도 안 됐습니다. 돈은 엄청나게 투자됐죠. 특히나 이제 그 유튜브 하려고 이제 이 삼십 수 중에서도 세 수, 네 수 뭐 밖에 아주 특, 저거 해야 네 수, 다섯 수 정도 들어오는데 어떻게 단일 번호 단식 여섯 번으로 이, 이 잡아내겠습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고 확률상으로도 그 택도 없는 그런 소리입니다. 근데 이 제가 그래서 이제 오수 삼십 수 중에 중복수가 이, 구, 이십육, 이십구, 사십오를 뺀 나머지 예, 예, 뭐야, 이 이십구 번 같은 건 세 번 출연했기 때문에 뺀 나머지 이십사 수를 이제 조합 순서대로 이제 이 번호를 나열해 놨고, 그 밑에는 요 번호를 다시 번호 순으로 나열해 봤습니다. 번호를 이제 이래 뽑든 저래 뽑든 간에 어, 번호 추출에 용이하도록, 마니아인들께 용이하도록 요 두 가지로 어, 저거 해놨고요. 이 번호에 이제 어, 어, 저거를 보면은 칠 번 같은 경우는 연속 번호로는 이제 삼십팔, 삼십구 번이 이제 그 B자동에서 출연했고, 아, 동일코스로는 A자동에서 이 번, 삼십이 번, 그 다음에 칠 번, 이십칠 번, C자동에서는 이 번, 십이 번, 어, E자동에서는 일 번, 이십일 번, 구 번, 십구 번 요렇게, 예, 연속번호 동일코스. 이게 왜 그 항상 제가 이거 예, 설명드리냐면은 동일코스 연속번호 번호가 일 등 당첨번호에 꼭 동반을 합니다. 이쪽 아니면 이쪽 두 개 동시에 동반할 때도 있고. 그런데 그 순환기를 보니까 한 칠십 회, 일 년 이상마다 한 번씩 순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계속 한번 구축한 번호로 가라고 이제 수시로 말씀드리는 거고, 아, 그렇고 지금 현재 그 중복수를 제외한, 지난번에는 중복수에서 하나도 안 나왔더라고요. 보통 중복수에 한두, 한수, 한두 수는 꼭 출연하는데 지난 천백구십사 회차는 그거마저도 출연 안 했더라고요. 그 칠 번을 보면은 그 칠 번 같은 경우는 사십다섯 개 번호 중 여덟 번째로, 지금까지 여덟 번째로 최고 많이 당첨됐던 번호고, 삼십이 번은 아, 최저, 삼십이 번은 이제 지-, 지금까지 최고 당첨 적게 된 번호 순위 칠 위입니다. 칠 위. 그리고 이제 그 삼십팔 번 같은 경우도 최고 당첨 번호 사십오 개 중에 십이, 십이로 이제 최고 당첨 번호 십이고, 사십일 번 같은 경우는 최저 당첨, 즉 제일 적게 당첨 번호 삼 위, 사십삼 번 같은 경우는 최고 당첨 번호 육 위, 사십오 수 중에 여섯 번째로 지금까지 제일 많이 당첨됐던 번호고, 구 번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천백일 회부터 천백구십사 회까지 최고 적게 당첨된 번호입니다. 최고 적게 당첨, 당첨된 번호고, 삼 번은 어, 지금까지 이제 최고 많이 당첨된 번호, 당첨된 번호 순위, 예, 사 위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번 같은 경우도 이제 최고 적게 당첨 번호, 된 번호 이 위고, 아, 삼십사 번 같은 경우는 지지난주 연속 내가 이 회인가 삼 회인가 어, 설명해 드렸는데, 어, 아직까지도 이제 육 개월 정도 됐습니다. 연속 이십삼 주나 됐는데 육 개월 동안 아직까지도 연속으로 미출연, 출연 당첨되지 않고 있는 번호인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천백구십오 회차까지 어, 또 제일 또 많이 당첨된 번호입니다. 제일 당첨이 많이 된 번호인데도 최근 육 개월 동안 지금 당첨되고 있지 않은 번호. 요번 주에 출연하지 않을까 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출연할 때 됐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 밑에는 번호 순으로 나열해가지고 나열했습니다. 요 이십칠 개 번호를 이십 점 오, 사 개 번호를 나열했는데, 어, 번호 설명을 드린다면 일 번, 이 번 같은 경우는 최저, 최근 이제 요거는 이제, 에, 지금까지 천백삼십구 회, 구십, 저거 차가 아니고 구십사 회차가 아니고 최근 이 년, 이 년, 이 년 이내, 에, 최고 적게 당첨된 번호입니다. 동, 동일 오 위인데 최고 당첨 이 년에 제일 적게 당첨된 번호고요. 그 다음에 십팔 번은 최저 제일 적게 당첨된 번호 일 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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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 백 회차 이내. 그리고 이제 사십삼 번 같은 경우는 최저 이제 제일 적게 당첨된 번호 삼 위고, 그 다음에 삼십구 번도 최저 당첨 번호 이제 삼 위입니다. 요걸 참고하셔가지고, 어, 번호 선택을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너무 무리하게 하시지 말고 평생조합으로 해가지고 밀어붙이시든가, 아니면 매주 즐기는 차원에서, 로또를 즐기는 차원에서 신경 쓰지 마시고 뭐 그 복잡하게 번호 분석해봐야 그 분석일 뿐이지 그 토대로 절대로 번호를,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연의 일치지만 절대로 못 잡습니다. 잡을 수도 없고요, 확률상으로. 그리고 이제 요 항상 이게 두 개 번호씩 제가 선출했죠. 두 개 번호 선출은 제가 설명, 지난주에도 설명드렸습니다만은 확률을 대폭적으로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요 구역을 선정, 에이비씨 구역을 선정해 놓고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하든지 하시든지, 아, 여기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 그러면은, 에, 제가 그, 저, 개발한 조합법에 구수나 십이수, 삼수, 삼수 이런 식으로 선택해 조합 시스템에 적용해가 여유 있으신 분들은 그래 해보시든가, 안 그러면 두 수씩 선택해가 네다섯 게임 이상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즐기는 차원에서 해야지 이걸 꼭 해야 되겠다고 덤볐다가는 진짜 패가 망신합니다. 그런 식으로 선택해 가지고 영광의 뭐 여하튼 당첨자로 등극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제 천백구십오 회차 일 등 도전 영상 일 탄을 마칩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